어떻게 만드냐면
응.
먼저 꿀벌들이 댄스해.
응.
그 다음에 꿀 가지고 넥타를 가지고 이렇게 가져가고 그 다음에 꿀을 이렇게 잡아봐.
어. 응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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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다음에 뱉어.
응. 아, 진짜?
그 다음, 그 다음에 honey가 되는 거야. Honey.
아, 진짜?
엄마, 잘 봐봐. 이렇게 해야 돼. 그게 어떻게 한 거야?
아, 그렇게 한 거야? <laughs>
잘 봐봐.
응. 어, 잘못 들어가. 안 돼, 안 돼.
넥타인, 그게 넥타.
넥타?
넥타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나 그저게 넥타이 나온 거야.
어. 아.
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Honey! <laughs>
오, so sweet.
안 돼. 엄마 등에서
하러 가세요, 이제. 어, 열한 시인데? 열한 시인데?
아니, 아니, 여기 한, 한 시에 잘 거야, 한 시.
안 돼.
한 시 잘 수 있어.
키 안 커요.
키 안 커요, 엄마는. 엄마는 작아요.
엄마 커?
아니야.
백육십 넘었어.
<laughs> 아이.